네네. 시작해 주시죠. 음. 네, 에어컨 꺼도 돼요. 저 별로 안 추우니까. 꺼드릴까요? 에어컨 끄는 게 오디오에 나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이경제 원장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독서에 대한 중요성, 독서가 인생을 얼마나 멋지게 만드는지를 같이 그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화병이 질병이라는 걸 아는 순간 치료 방법도 있다는 걸. 그냥 기분이 안 좋은 거지 몸은 좋아요. <laughs> 네.
영상 편지를 남기셨어요.
아, 이나가요? 뭐, 아, 안 그래도 힘내서 하는데. <laughs>
원장님 안녕하세요. 정인아입니다. 원장님께서는 과연 어떤 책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추천해 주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꼭 원장님의 추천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어, 제 추천책을 읽긴 좀 어려울 텐데, 어려워서. <laughs> 예. 예, 이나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나가 예쁘기도 하지만 성품도 좋고, 그래서 내가 꼭 좋은 사람 소개시켜 주려고 지금 주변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제 한의원을 한 지가 이제 벌써 구십이 년도부터 개원해서 쭉 지금까지 했는데, 일단 방송을 하죠. 그리고 제가 홈쇼핑을 하죠. 건강식품회사 대표도 맡고 있죠. 그다음 유튜브도 제가 하고 있죠. 그래서 거의 방탄소년단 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책을 활용한 건강관리 비법이 있을지
어린 왕자 이걸 가지고요. 어, 저 뭐 이걸 이걸 뭐 베개를 비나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피디? 괜찮아요? 이 책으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눌, 눌, 눌러서 하나요? 뭐 글쎄 좀 두껍기라도 베개라도 뵐 텐데.
어떤 책인지 궁금해요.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소개하지 않은 엄청난 책이 하나 있어요. 그 태양인, 태음인, 소음인, 소양인 사상체질의학 들어보셨어요? 그거의 원전입니다. 어, 이건 이제 원서의 원서. 이게 아주 심란합니다. 이거 읽는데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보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다 한자로 돼 있어서. 그래서 이 책이 괜찮습니다. 이 책이 가격도 굉장히 쌉니다. 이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이렇게 두꺼운데. 그래서 일반 시청자분들은 이제 이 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보면 재밌는 게, 지금은 이제 신경성 위염 다 알잖아요. 지금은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그러니까 정신과적인 요인이라는 얘기죠. 그거를 본격적으로 언급한 한의사예요.
아, 제가 이제 제 경험담을 좀 더 얘기하면, 제가 소음인이다 보니까 견문이 좀 늘 없어요. 소음인들은 자기 내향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밖을 보고 듣고 하는 힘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유럽 배낭여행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그렇다고 지금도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중국에 만리의 여행을 떠나고 만 권의 책을 읽고 만 명의 사람을 만나야 비로소 인생을 깨닫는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서 만리의 여행을 다녔고요. 만 명의 사람을 만났고요. 만 권 이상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에게 동의수세보원은 그런 어떤 인격 도야의 지침서였다. 깨달음의 바이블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구절이나.
아, 여기에 멋있는 말이 많죠. 제가 참 좋아하는 말입니다. 어, 반드시 필 광명의학 가가지. 그러니까 의학에 밝고 넓은 사람이 나타나서 가가지, 집집마다 의사가 한 명씩 있다면 어, 바로 이것은 어, 병을 안 후에 수세보원할 수 있다. 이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마 선생님은 좋은 의서를 만들었지만 환자 자신이 의학을 알길 바랬어요. 제가 불치병을 갖고 있어요. 비만이라는. 저 어렸을 때부터 뚱뚱했고 지금까지 뚱뚱하거든요. 그러니까 비만인데도 불구하고 꽤 활동력 있고 건강하게 살잖아요. 아주 노력을 좀 지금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건강하고 싶다면 일단 건강에 관심을 가지세요. 꼭 여러분이 자기 체질을 알아서 자기 질병을 공부하시고 노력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수세보원에서 한마디로 하면 가가지이다. 여성분이에요. 제가 정인아 씨가 여성이고 제가 남성이니까 여성, 남성, 여성 이렇게 해야 재밌잖아요. 그래야 음양의 조화도 있고. 그래서 여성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처음 저랑 이제 방송을 해서 제가 알게 된 분인데 어, 논쟁을 할 때 어, 제가 좀 밀렸어요. 나보다 더 읽었는지 덜 읽었는지 모르겠지만 서로 인정하는 그 독서가니까 어, 되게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네, 유인경 기자예요. 누나, 어, 제가 누나를 다음 주자로 소개했습니다. 우리가 암굴왕, 몽테크리스토 백작 얘기를 하면서 어느 번역이 좋으냐를 얼마 전에도 같이 얘기 나눈 게 선한데, 어, 누나의 인생에 감명을 준 책 이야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공감을 갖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기대합니다. 누나야 제가 뭐 인정하는 어, 다독가고 독서가니까요.